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은 이십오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상대 말레이시아와 아시안컵 조별리그 삼 차전을 치릅니다. 바레인과 요르단을 상대로 한 경기에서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교체 전략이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플랜 A가 작동하지 않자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재빨리 전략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전술은 손흥민을 공격수 자리에 기용하지 않는 등 논란을 불러일으키기도 했는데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조규성이 바레인과의 아시안컵 조별리그 첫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내지 못했지만 그 자리를 맡게 했는데요. 손흥민이 일 차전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지 못했고 이강인이 이 차전에서 빛을 발하지 못했다는 점은 한국 축구 팬들에게 큰 걱정거리가 되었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선수들의 기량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전술을 갖춰야 하고 핵심 선수들이 쉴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다른 선수들을 잘 훈련시켜야 한다는 생각하는 팬들이 많습니다. 한국팀의 목표는 조별리그 우승뿐 아니라 올해 아시안컵 우승도 목표입니다. 승리하는 과정에서 핵심 선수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죠. 그러나 많은 전문가들은 에이스에 너무 의존해서는 안 되고 손흥민이든 이강인이든 부진이 팀의 해가 된다면 다른 선수로 교체하는 것이 옳은 선택이라고 주장하는데요. 특히 조규성은 대표팀의 핵심 선수 중 한 명으로 꼽히지만 아시안컵 첫 두 경기에서 부진한 경기력을 펼쳤습니다. 특히 주장 손흥민조차 동료들이 준 좋은 기회에 조규성이 연달아 슈팅을 놓치는 모습을 지켜보며 실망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조규성과 손흥민, 이강인 등 대표팀 핵심 선수들의 경기력에 대해서는 일본 언론에서도 많은 의견을 남겼습니다. 또한 최근 말레이시아와의 경기를 준비하는 한국팀의 훈련장 분위기와 관련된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훈련장에서 조규성을 향한 손흥민의 반응이 각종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팀과 요르단팀의 경기 이후 많은 언론에서는 한국팀의 성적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국팀의 아시안컵 우승 기회가 줄어든 것으로 평가되었는데요. 한국 대표팀의 두 경기 뒤 축구 통계 전문 매체 옵타는 한국의 우승 가능성을 십이 퍼센트로 전망했습니다. 일본이 우승할 확률은 십구 점 육 퍼센트, 카타르는 십사 점 오 퍼센트, 호주는 십삼 점 삼 퍼센트, 이란은 십이 점 일 퍼센트. 일본팀은 이라크에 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가장 높은 우승 확률을 유지하고 있는 반면 옵타는 한국팀의 우승 확률이 카타르, 호주, 심지어 이란보다도 낮다고 평가했습니다. 아시안컵이 시작되기 직전 옵타는 우승 후보로 일본팀과 한국팀을 꼽았으나 한국과 요르단의 경기 이후 전혀 다른 입장을 밝혔습니다. 옵타는 한국팀이 장점인 공중볼 경합에서 단 한 번도 성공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손흥민과 이강인이 만들어낸 결정적인 득점 기회도 세 번이나 낭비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조규성의 에스엔에스에는 그를 비난하는 댓글이 가득했고 엠비씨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 그의 출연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조규성이 축구에 집중하지 않고 머리 모양과 외모에만 신경 쓴다는 비판도 많았습니다. 조규성을 조롱하는 댓글에는 좋아요가 수천 개나 달렸는데요. 사람들이 유튜브에서 손흥민이나 이강인이라는 이름을 키워드로 검색하면 축구와 그들의 훈련, 경기에 대한 하이라이트 영상이 넘쳐나지만 최근 유튜브에 조규성의 이름을 검색하면 나 혼자 산다가 가장 먼저 등장합니다. 조규성을 선수보다는 연예인에 더 가깝다고 생각하는 축구팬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조규성에 대해 비난하지 마세요. 국가대표 선수를 비난하는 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한다며 조규성을 향한 악의적인 발언을 자제해달라고 촉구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조규성이 이번에 특히 네티즌들의 분노를 불러일으킨 이유는 축구뿐만 아니라 다른 스포츠에서도 많은 선수들의 태도와 비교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세영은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딴 뒤 방송 출연과 인터뷰, 광고 제안을 많이 받았지만 에스엔에스를 통해 모든 제안을 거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세영은 외부 활동보다는 운동선수로서의 역할에 집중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연예인이 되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방송 출연 제의를 거절했죠. 많은 네티즌들은 안세영에 대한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일부 운동선수들이 금메달을 딴 뒤 각종 예능에 출연하며 운동선수로서의 본업에 집중하지 않는 모습과는 사뭇 다른 모습인데요. 안세영에게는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될 사람들의 생각이 다르다는 칭찬이 쏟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규성과 비교하면 더욱 분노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조규성은 요르단과의 경기에서 동료들의 귀중한 기회를 계속 놓치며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주장 손흥민은 이날 경기 후 라커룸에서 조규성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주장 손흥민은 조규성에게 많은 걸 일깨워주고 다소 실망하면서도 더 열심히 하라고 격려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일본 언론과 중국 언론이 한국을 조롱하는 기사를 잇따라 게재하고 있습니다. 한국팀이 십육 강전에서 일본팀과의 만남을 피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요르단팀과 무승부를 기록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만약 조규성이 그 슈팅에 성공하면 한국은 이조 일 위를 차지하고 일본과 맞붙게 되기 때문에 그의 부진은 클린스만 감독의 지시에 따른 것이 아니냐는 관측도 나왔습니다. 또한 이강인이 요르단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지 못했다는 점도 일본과 중국 언론에서 이들의 관점을 뒷받침하는 증거로 인용되었습니다. 이강인이 한국팀 및 피에스지의 주축 선수인 만큼 요르단과의 경기에서 거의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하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주장 손흥민이 뛰어난 활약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핵심 선수인 이강인과 김민재가 좋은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점은 일본과 중국의 많은 언론에서 조롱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일본 언론과 중국 언론의 의혹은 거의 소멸되었습니다.
카타르 언론이 한국 대표팀 훈련장의 분위기를 보도했기 때문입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말레이시아 대표팀과의 경기를 준비하기 위해 요르단 대표팀과의 어려운 경기가 끝난 뒤 선수들에게 쉴 시간을 주지 않았고 선수들은 바로 다음날 훈련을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훈련장에서 조규성을 피하는 손흥민의 행동이 여러 현지 언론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심지어 손흥민은 인터뷰를 위해 훈련장에 일찍부터 대기하고 있던 많은 기자들과의 인터뷰 참여를 거부했습니다. 평소라면 손흥민이 현지 기자와 간단히 인터뷰를 하며 흔쾌히 응하겠지만 최근 훈련에서 그 특히 조규성을 향한 반응은 매우 이상했습니다. 특히 카타르 언론은 조규성이 다가가자 손흥민이 클린스만 감독이 서 있던 자리로 빠르게 자리를 옮겼다고 전했습니다. 손흥민과 클린스만 감독은 팀의 새로운 전술을 논의하기 위해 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사실 약한 팀이라 분위기가 그렇게 긴장할 필요는 없었다는 반응과 놀라움을 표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이후 손흥민은 클린스만 감독에게 조규성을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하지 말라고 직접 요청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직 훈련장 성적이 좋지 않은 조규성을 피한 손흥민은 팬에 대한 믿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클린스만 감독은 조규성을 주전에서 제외하는 중요한 결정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말레이시아와의 경기는 조규성에게는 마지막 기회라고 하는데요. 카타르 언론에 따르면 조규성은 남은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며 골을 넣겠다고 약속했고 다음 경기에도 공격수로 출전하기를 원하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클린스만 감독이 손흥민도 잘 해낼 수 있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서 조규성을 중앙 공격수로 맡길지는 여전히 큰 의문입니다. 일본 언론이 한국팀을 무시하고 조롱하는 태도로 바뀌었습니다. 손흥민이 공격수 자리를 맡으면 일본도 한국을 이길 수 없다고 봅니다. 손흥민이 공격수로 나서 이강인의 어시스트를 받는다면 한국은 아시아에서 볼 수 없었던 매우 강한 팀이 될 것이죠. 더 많은 소식이 나오는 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